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어, 이천이 년도 새 아침에 쓴 글입니다. 아, 제 수필집 그대들 영토에 내리는 꽃비에도 있는 글인데요. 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계묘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좋은 꿈, 밝은 꿈 꾸셨습니까? 새 대통령이 탄생되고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는 새해는 모든 사람의 꿈, 계획도 그 어느 해보다 각별하고 새로 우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새해 소망을 정하셨습니까? 정하셨다면 그 소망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동안 사람들은 꿈은 그저 꿈일 뿐으로 꿈으로 그치고 만다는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신화로 인해 꿈은 이루어진다가 우리의 현실로 구체화되었습니다. 그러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먼저 이루고 싶은 꿈을 가져야 합니다. 꿈을 선택했다면 꼭 그 소망을 이루시도록 다섯 단계의 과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소망을 발견해 확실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그들이 바라는 것을 마음속에서 생생하게 그려볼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스스로의 꿈을 키워가면서 반드시 실현하겠다고 다짐하는 능력이야말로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성취할 수 있게 해주는 원천입니다. 둘째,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목표란 마감이 있는 것입니다. 나름대로 시한을 정해 어느 때 어떻게 언제까지 어느 만큼을 이루겠다는 기간을 첨부하는 일도 매우 중요합니다. 셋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꿈을 실현시키기 위한 계획이 없다면 여러분이 가진 꿈은 정말 꿈꾸는 것으로 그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발견하고 목표를 세운 소망이 단순한 희망사항으로 끝나게 해서는 안 되겠지요. 꼭 계획을 세워 꼭 구현화될 수 있는 만반의 준비를 부탁드립니다.
이 계획에 대한 보충 설명으로 여행 이야기를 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행을 갈 때 가고자 하는 목적지와 그곳까지 가는 길을 모르면 제대로 된 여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행에 앞서 가고자 하는 목적지와 교통편을 정하듯이 시행착오 없는 계획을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넷째, 행동해야 합니다. 근사한 꿈을 가지고 나름대로 목표를 잘 정하고 계획도 세웠는데 그 이외에 행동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샘말로 앙꼬 없는 찐빵이요 물 없는 오아시스 아니겠습니까? 모든 일이 다 그렇지만 특히 소망을 이루는 데는 즉시 행동에 임하는 실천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다섯째, 마지막으로 믿음입니다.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자신을 향한 신념, 주변에 대한 믿음이 꼭 뒤따라야 합니다. 역경 속에서 기적 같은 일을 이루어낸 사람들을 보면 그들에게는 남들이 갖지 못한 신념, 즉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마음의 원동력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그 일을 해내겠어? 라든가 나 같은 불운한 사람에게 그런 행운이 찾아올 리 없어? 라는 부정적 시각이나 자신감을 갖지 못한다면 아무리 소망이 좋고 목표를 잘 세우고 계획이 짜임께 있어도 제대로 행동할 수 없게 됩니다. 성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힘든 것은 자신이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갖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토록 자기 힘든 믿음을 확고하게 가질 수 있다면 어떤 일이든 두려움 없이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 다섯 단계를 잘 실천하여 새해 소중한 꿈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감사하며 웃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